우리나라도 애니메이션 강국이 되어가고 있어. 지금보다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그리고 능력 있는 애니메이터들이 필요해. 뭐, 애니메이터? 애니메이터가 뭐 하는 사람들인데? 쯧쯧, 우리처럼 움직이는 그림을 만드는 사람들이잖아. 바보, 그것도 모르냐? 그럼 지금부터 나와 함께 애니메이터 세계로 빠져볼까?
안녕하세요. 애니메이터 김종석입니다. 저는 애니메이션 시작한 지 한 10년 정도 됐고요. 재미가 없어서 평소에 좋아하던 애니메이션을 직접 직업으로 삼아보려고 시작을 하게 됐고, 여태까지 하고 있네요. 애니메이터라는 것은 일단 애니메이션 작품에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사람, 그게 애니메이터고요. 이제 그건 좀 광범위한 대답인 것 같고, 영화에서 배우가 있듯이 그 애니메이션 작품에서 그 캐릭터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캐릭터들이 각자 다 다른 성격이 있는데 그 성격을 행동으로 이제 표현하려면은 배우들도 그 각자 주어진 그 어떤 배역에 따라서 뭐 좀 깡패 역할도 하고 또 순정파 역할도 하고 그러듯이 애니메이터들도 이제 일단 캐릭터를 받으면은 이 캐릭터의 이제 성격에 맞게끔 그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그 영화에서 배우랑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게 애니메이션 작품에서의 그 애니메이터죠.
우선 나는 만들어지기 전에 아빠가 어떤 아이로 만들까 고민을 하시지. 그 후 캐릭터를 설정하면 캐릭터의 형태, 질감, 성격, 행동 방식, 부착물, 몸의 귀조를 디자인하기 위하여 물체를 3차원의 수치 정보로 바꾸어 입력시키는 모델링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모션 캡처를 하여 움직임을 주는 animating을 하는 거야. 이때 배경 및 특수효과를 첨가하여 입체감을 살리기도 해. 이렇게 해서 내가 태어나는 거지. 자자, 그럼 애니메이터가 되기 위해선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딱 정해진 것도 없고요. 그것도 움직임을 잘 만들면 되는데, 일단 대학교에도 애니메이션 학과가 있는데 거기를 안 나온 사람보다는 더 훨씬 좋은 이유가 일단 거기 가면은 체계적으로 일단 배울 수가 있고요. 커리큘럼에 분명히 그런 애니메이션의 원칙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또 서로 이제 관심 있는 사람끼리 막 얘기도 주고받고 자기 거 보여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퀄리티도 높아질 거고, 그 다음에 더 많은 시도도 해볼 거고요. 이런 애니메이션에도 형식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하다 보면은 결과물이 당연히 좋아지겠죠.
수많은 밤을 지새워야 하고 공들인 작품을 버려야 할 때도 많기에 힘들 때도 많지만 그래도 사랑스러운 직업이라고.
컴퓨터 그래픽을 한다고 해서 컴퓨터가 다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이런 동작 하나를 만들어도 이거 하나 요거 하나 만들고 요거 만들고 요거 만들고 요거 만들고 해서 연결했을 때 이런 동작이 나오니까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든데 맨 마지막에 딱 나왔을 때 턱 움직여서 이런 감정을 가진 어떤 생명체로서의 그런 결과물을 봤을 때 굉장히 기쁘죠. 그게 제일 큰 보람이고, 또 그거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와 재밌다, 또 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 그때 가장 보람이 큽니다.
그럼 우리나라 애니메이터들의 전망은 어때?
또 영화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애니메이터는 어디서나 다 필요로 해요. 예를 들면 애니메이션뿐만이 아니라 애니메이션이야 뭐 당연히 애니메이터가 있어야지 움직임을 만드니까 계속적으로 필요할 거고, 애니메이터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좋은 작품 많이 보시고 또 직접 자기가 만들어 보고요. 뭐 단 1초도 좋고 10초도 좋고 뭐 1분도 좋고, 그래서 남들에게 보여주는 걸 좋아하고 이런 분이라면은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보고 많이 만들다 보면은 나름대로 노하우가 생기고 새로 돌파구를 찾는 뭐 그런 것도 좋고요. 일단 많이 보시고 많이 시도해 보시고 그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